서 그냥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.
있을 것 같았는데.
자, 지난 경기랑 다르게 벌써 다섯 골 났어요. 일 쿼터에 삼 대 이. 벌써 세 골 먹었는데 나 오늘 잘못하면 대량 실점이에요. 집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죄송합니다. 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 쿼터랑 다르게 공이 많이 안 왔어요. 참 알다가도 모를 조기 축구인데 끝까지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. 이 쿼터 끝. 하이. 어, 나이스 비, 나이스 비, 나이스 비. 네, 골대 한번 잡아주세요. 죄송해요. 잘라, 잘라, 잘라. 올려, 올려, 올려. 머리, 머리. 자, 오른쪽.
가운데. 마무리.
아, 자세가 너무 낮았습니다. 또 끝까지 어, 서서 버텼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넘어졌어요.
나이스 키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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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바짝 가, 한명 봐. 제끼지 말고, 제끼지 말고.
뒤에 있다, 뒤에, 뒤에.
킥, 킥. 잡아줘, 잡아줘, 가. 킥만, 킥만, 뒤에 킥.
아.
오케이, 잡아 이제. 킥, 킥.
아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일 대일이 굉장히 많이 나요. 근데 그거를 둘째 치고 일 대일 상황에서 제가 무조건 막아야 된다 이런 생각 때문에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지금 서는 타이밍이 자꾸 조금씩 늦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다섯 골 먹었는데 이쯤 되면 많은 골키퍼분들 멘탈이 터질 수 있어요. 하지만 나만 손해입니다. 멘탈 잡고 끝까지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. 삼 쿼터 끝.
자, 화이팅 화이팅! 지난 경기랑 다르게 벌써 다섯 골 났어요. 삼 대 이 벌써 세 골 먹었는데 오늘 대량 실점 안돼! 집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! 자, 골대 한 명만 부탁.
저 뒤에 한 명 온 사람.
내가 여기, 내가 여기. 짧은 거, 짧은 거 뒤에. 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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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야, 여기! 가자, 가자, 가자!
아, 여기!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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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비.
그냥 길게 처리, 길게.
가운데!
들어가야 돼, 파도 들어가줘야 돼!
자, 전반적으로 경기의 평점을 매겨본다면 십 점 만점에 한 삼 점? 그 정도로 오늘 좀 안 풀리는 날이었는데 참 어렵습니다. 골키퍼 해도 해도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러면 무실점하는 그날까지 아디오스.